행복걸입니다.
빵가방!
<laughs> 오늘 철원 주상절리 왔습니다.
<laughs> 또 시작. 멀리 왔어요.
너무 멀리 왔어요. <laughs> 오늘 순담 주상절리에서 나더니 <laughs> 그쪽으로 나갈 겁니다. 3.6km 오늘 걸을 겁니다. 차를 오래 탔어요.
아, 네.
몇 시간 탔을까요?
이거 5시간이요.
계산 좀 해봐 주세요. 5시간. 대구서 우리 5시간 타고 왔어요.
네, 5시간. 네, 5.
네네네. 화장실 갔다가 출발할 겁니다. 입장했습니다. 열심히 가봅시다. 3. 심리 안 됩니다. 3.6km. 순담계곡 쉼터입니다. 짜잔. 첫 번째 쉼터야.
잘 안 나오더라 이거.
<laughs> 어? 잘 나와?
먼저 그거 찍나?
찍고 있어. 독사진 찍어?
독산 찍어.
아, 나 이리 찍자. 우리 셀카 찍자. 일로 와. 들어와, 들어와. 들이들어. 들려요. 자, 하나, 둘, 셋. 찍혔나?
대가리 보이고 말. 뭐 보이노 씨 뒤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말.
아. <laughs>
왜 사기 치는 거야 이거 아침부터. 이런 오전부터. 문디야 뭐 씨. 선글라스 끼고 뭐 끼고 이거 씨.
계곡 보이면 되잖아. 찍어봐. 순담계곡 전망대 지나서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 아, 경치 좋네. 좋아 브라스. 좋은데요.
여기서 떠나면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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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길대장님하고 오실까?
더 가, 더 가서 찍어. 더 가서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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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뒤에 사람인데 방해된다.
못 찍어, 못 찍어, 못 찍어, 안 돼, 안 돼. 빨리 찍어야 돼.
아이, 정말 좋다.
이거 3시간 다 걸을 때까지 여러 번 죽네, 오늘.
<laughs> 맨날 죽잖아.
간만에.
<laughs> 오늘만 죽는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경치가 끝내줍니다. 해야지. 끝내줍니다. 끝내줍니다. 딴따다.
청길 낭떠러지.
우, 좋다. 더워라. 이런 데 찍어야 되는데?
이게 단증거다 이거.
어메, 흔들리네. 흔들리네.
유튜브 이름이 뭔가?
<laughs> 행복걸. <laughs> 행복걸.
행복걸?
걸.
아, 행복걸.
<laughs> 여기 좋네. 여기가 최고 좋다는데? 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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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미.
맞고 이런 식으로 가야지.
그치. 오, 밑에 내려보니까 어지러워요. 길을 많이 좁게 만들어놨어. 우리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닌가? 어? 야, 이거 뭐
이만큼 찬데, 이 협곡이 다 찬 거야.
우측에 전망대인가 보네. 수평 전리교. 벌써 0.9 왔네. 1km 왔네.
여기서 버스 타고 왔다니까 또.
인공폭포가 있어요. 음에 투명유리네. 밑에 바닥이 투명유리야. 밑에가 짜잔, 바닥이 자 투명유리로 되어 있어요.
방으로 다니는 안 무서워
인공폭포를 많이 해놨습니다.
짠 짜잔, 나 유튜브에 나왔다.
<laughs> 한번 볼까요? 자, 물 양이 없어요. 수량이 적어요. 아, 계속 이렇게 절벽이 있습니다. 그래도 폭포해 놓으니까 물소리는 떨어지는 폭포 있으니까 좋네. 좋았어. 바람이 부는데도 땀이 나요. <laughs> 홍편 먹어요. <laughs> 인공폭포 시원하게 떨어지고 있쇼.
자, 하나, 둘, 셋. 끝.
어디서 왔어요? 앞에 아줌씨 어디서 왔어요? 경산에서 왔어요. <laughs> 와보이 어때요?
좋네, 얘.
해난다. 드러니 전망대까지 왔습니다. 다 나왔습니다 지금. 너무 빨리 와버렸네. 자, 왔는 길입니다. 잔도길. 아, 3.6km 다 걷고 나왔습니다. 드러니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나 진짜 다 왔습니다. 자, 나갑니다. 아니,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땀이 이렇게 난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어? 땀 나는 거 봐라.
그러니까 나 땀.
잘 됐어요.
뭐?
주상절리 걸음이.
아, 아주 좋았어요.
<laughs> 여기는 드러니 매표소입니다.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 출발하는 곳이기도 하고 마지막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. 사람들이 여기가 훨씬 적습니다. 여기서 출발하시는 분들이 훨씬 적어요. 주차장도 관광차들은 많은데 주차장도 좀 많이 적습니다. 다 걷는데 1시간 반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